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한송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안심연료단지 인근 주민의 상당수가 폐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오랫동안 일고 있던 연료단지 이전 논란이 거세질 전망입니다.
사십 년 전 조성된 안심연료단지는 레미콘과 연탄, 아스콘 등을 생산하는 공장 여섯 곳이 가동 중입니다. 주택가와 인접한 데다 공공기관이 이전할 대구 혁신도시와도 가깝습니다. 대구 가톨릭대병원에서 이곳 주민 백구십여 명의 흉부 엑스선 촬영을 해보니 이십여 퍼센트인 서른다섯 명이 폐질환을 앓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화학물질이나 대기오염이 원인인 폐기종을 앓고 있는 주민이 열 명이나 됐고 한 명은 광부들이 걸리는 진폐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병원 측은 결핵을 앓고 있는 주민 열여섯 명은 정밀검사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냈습니다.
저탄장에서 날아온 분진으로 인하여 발생한 아, 폐질환이기 때문에 역학조사를 통해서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원인 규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민들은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연료단지 업주들을 상대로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 제소하거나 피해보상 소송을 제기할 방침입니다. 주민들이 폐질환을 앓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오랫동안 갈등을 빚어온 연료단지 이전 논란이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매일신문 장성현입니다.